올해도 여전히 소돌해변에 왔습니다. 매년마다 여름 휴가 때마다 오는 소돌해변인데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날씨가 좋은 거보다는 너무 뜨겁습니다. 소돌해변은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주차가 가능해서 바닷가 바로 옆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해수욕이 가능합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우리 가족은 매년 여름이면 항상 소돌해변을 찾아오는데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주문진 해수욕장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수심이 얕고 투명하고 극성수기에도 사람이 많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날은 파도가 많이 쳐서 워터파크 부럽지 않게 재밌게 놀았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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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마누라 죽네. <laughs> 우리 마누라 죽어.
올 여름이 역대급으로 뜨거워서 물속에 오래 있어도 하나도 안 춥고 너무 좋았습니다.
우와, 큰 거 온다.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조개를 스무 마리만 잡아도 목표 끝이다.
와이프는 바다에 오면 조개 잡느라 나오질 않는데 올해는 조개가 별로 없네요.
많이 가면 안 돼.
아, 물 진짜 맑다, 여기는.
와, 큰 거 온다. 오, 큰 거 온다. 와. 와. 오, 또 큰 거 온다.
이리저리 파도에 두드려 맞으며 하루를 잘 놀았습니다. 그 난리치는 파도 속에서도 와이프는 목표한 스무 마리 조개를 잡았네요. 바나나 보트는 일 인당 이만 원인데 막내가 신나게 타고 오더니 너무 무섭다고 다신 안 탄다고 합니다. 물놀이를 끝냈는데도 너무 더워서 젖은 옷 그대로 주문진 해수욕장에 가봤습니다.
뭐가 써있어?
드론 조종행위 금지.
아,
소돌해변은 드론 금지 구역이 아닌데 극성수기에만 한시적으로 드론이 금지되었네요.
네, 아. 주문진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야영장도 있고요. 규모가 아무래도 소돌해변보다는 좀 큰 편이죠.
해수욕장도 훨씬 넓고 샤워장 이용객도 아주 많았습니다. 주문진 해수욕장에는 먹거리 코너가 다양했는데요. 휴가철이어도 바가지 요금 없이 적정한 가격대라서 좋았습니다.
여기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
더 맛있겠다.
작은 공연 무대도 있었는데 날이 너무 뜨거워서 관객이 별로 없네요. 사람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가수 노지훈 씨가 나오자마자 주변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알 수가 없어.
노래도 정말 잘하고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세월을 버티고 보니.
공연도 구경하고 새우튀김도 사 먹으며 노을이 지는 소돌해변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강원도 양양에 있는 낙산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날이 얼마나 더운지 바닷물도 데워져서 차갑지도 않고 딱 적당한 온도였습니다. 덥다고 바닷물로 뛰어들어간 와이프의 얼굴이 이제야 편안하고 즐거워 보이네요. 낙산해수욕장은 두 번째 방문이었는데 너무 시원하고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온다.
우리는 애들이 셋이라서 항상 수심이 낮은 안전한 곳으로만 다녔었는데 아이들이 다 크고 나니 깊은 바다에서 노는 재미를 알게 됐습니다. 소돌해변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여기 낙산해수욕장은 파라솔도 참 예뻤습니다. 마침 낙산에서는 바다 콘서트를 비롯해 여러 행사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한쪽에서는 다양한 플리마켓이 열리고 있었고 바다 쪽 무대에서는 버스킹 공연이 한창이었습니다. 역시 여름 해변가는 시끌벅적해야 좋네요. 비가 오락가락하는 와중에도 불꽃쇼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다행히 비가 그치고 드디어 불꽃쇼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지역에서 열리는 작은 불꽃놀이 정도를 생각했는데 기대한 것보다 엄청난 불꽃 규모에 깜짝 놀랐습니다. 양양을 대표하는 해수욕장이라서 그런지 한강 불꽃축제가 전혀 부럽지 않은 수준이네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서 고생을 할 때도 있지만 오늘처럼 기대하지 않았던 즐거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연히 찾아온 양양에서 선물 같은 하루를 즐기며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never gonna let you go.